빛고을 꿈트리 밴드에 또 40명의 선생님이 계시는 거고 또 지원단의 상담 교사들이 뭐 중복이 되긴 하지만 거의 100명입니다.
네. 100분이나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를 물어보면 세네 개가 나오는.
네. 네.
와.
이거는 금나와라 뚝딱 <laughs> 방망이처럼
입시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정보 싸움이다. 많이 아는 사람이 그만큼 많이 지원할 수 있고, 또 나한테 유리한 걸 잘 찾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정보를 어떻게 어디서 얻어야 할지가 고민인 게 이제 학생들이에요. 또 학부모들의 고민인 것도 같고, 쉽게 얻는 방법을 저희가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데, 어디서 좀 정보를 좀 잘 얻을 수 있을까요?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직접.
왜냐하면 한국대학교육협의회도 그렇고 또 전문대교협이라는 것도 그렇고 교육청 단위에서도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이제 더 많은 대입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교협이라는 곳에서 만들어낸 대입 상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공교육으로만 제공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이 갖고 있는 진학 사례 건수가 사실 사교육의 어떤 데이터보다도 훨씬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선생님들이 현장에 상담을 하시거든요.
네.
또 뿐만 아니라 광주교육청은 자체 개발한 또 빛고을 올리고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올리고.
예, 이것도 선생님만 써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대학 성적들을 싹 땡겨가지고 아, 대학별로 이 친구의 성적은 어떻게 되고 과거에 이제 진학했던 이런 결과들을 비교해 보면서 아, 이런 정도로 이제 원서를 쓰면 좋겠다고 상담을 하시는 프로그램이 이제 각 현장에 이제 저희가 다 제공을 했죠.
아이, 선생님. 네.
뿐만 아니라 또 이 진학 정보집과 이제 진학 정보집이라고 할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도 진짜 손에 꼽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내용들이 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올리고. 네. 누리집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런 것들이.
뭐 홈페이지도 제공을 하고 책자로도 제공을 하고 네, 그렇게 많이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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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한테. 선생님, 제가 고3 때 선생님하고 관계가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좀, 이제 뭐, 그쵸. 물어봐야죠. 대학을 잘 가려면. 네.
정말 이제 내가 세 번 물어보고 싶지만 한 번만 물어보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다면 이제 어디가라는 이제 대교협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디가 포털에 자신의 성적을 입력을 해서 아, 이 성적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학별 기준으로 환산 성적도 뽑아볼 수 있고 그 대학에서 제공하고 있는 전년도 입시 결과도 볼 수 있고 또 대학에서 제공하고 있는 모집 요강 그리고 뭐 평가 기준 이런 것도 또 거기 안에 다 정리가 돼 있거든요.
네. 네. 어디가? 네. 아. 그러면은 그 자기가 원하는 전형별로 맞춤형으로 좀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될까요?
그럼요. 일단 일반적인 정보는 그렇게 다 얻으실 수가 있고 나한테 그래도 맞는 거를 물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저는 자신 있게 광주교육청에서 운영하는 빛고을 꿈트리 진로진학 상담 밴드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꿈트리. 네.
네.
여러분 기억하세요. 꿈트리. 네.
이게 이 19,000명이 지금 넘는 인원수가 2만 명에 가까운 수가 지금 여기 가입돼 가지고 있고요.
오.
광주에서 진로진학 지도 경험이 많은 40명의 선생님들이 상시대기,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24시간 내내 상담받을 수 있는 곳이라는 모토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실제로 그러면은 뭐 상담도 많이 요청이 들어오고 그러나요?
수시로 하고 계시죠.
아우, 오, 예.
네, 단장님, <laughs> 제 꿈틀이 선생님이세요.
단장님. 꿈틀 선생님, 왕꿈틀이시네요. 어우, 예,
왕꿈틀이.
아, 네.
예, 예.
아,
그러면은 학생들이 이렇게 원하는 정보를 이렇게 했을 때 뭐 선생님들이 많이 대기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좀 호응은 어떤가요?
네네. 전반적으로 이렇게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족도는 높다라고 자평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가장 좋은 부분은 우리 아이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교육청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프로그램 중에서 학부모님들이 가장 만족도가 높은 부분은 우리 아이하고 관련되어 있는 것.
그렇죠.
그래서 상담입니다.
네.
그래서 그 상담에 대한 부분들 저희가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대교협이 되든 전문대협이 되든 그리고 이제 빛골 올리고가 되든 사교육에는 없는, 그러니까 데이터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가장 막강한 자료를 가지고 있는 것도 지금 우리 공교육이에요.
네.
그리고 같은 자료지만 이걸 어떻게 바라볼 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관련된 부분이 또 입시에서 중요한 어떤 정보적인 부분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뭐 대교협 상담교사가 뭐 30분 또 계시는 거고, 또 빛골 꿈트리 밴드에 또 40명의 선생님이 계시는 거고, 또 지원단에 상담교사들이 뭐 중복이 되긴 하지만 거의 100명입니다.
음. 네.
네.
100분이나 계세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경험이 좀 적으신 분, 경험이 많으신 분 이렇게 자연스럽게 융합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연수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나름의 어떤 전문성에 관련된 부분을 충분히 확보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학부모님들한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거예요.
네. 아우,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네요.
네.
네.
그래서 자랑할 만합니다.
한 가지 더 자랑을 하자면 선생님들이 성실하셔요.
네. 아이고.
그래서 <laughs> 다 내 자식 같아가지고 질문이 하나 올라오면 한 명의 선생님의 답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어. 네.
위에 선생님 말씀에 첨언해서 드립니다. 위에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쪽으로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고 보통 제가 이렇게 들여다보면 세네 개씩 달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를 물어보면 세네 개가 나오는.
네, 네.
와.
이거는 금나와라 뚝딱 <laughs> 방망이처럼 선생님들께서 정말 많은 내용들을 주고 싶으셔가지고 그렇게 많이 내용을 답변을 주세요.
네. 네. 네.
회원가입 꼭 하십시오.
네. 회원가입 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하시고. 알겠습니다.